안녕하세요. 스티브 코딩의 상민쌤입니다.
스티브코딩.
오늘은 건축물 행동팩 하나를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이 resource pack입니다. Many Buildings Function Pack이라고 되어 있죠. 이 행동팩을 더블 클릭해서 실행해서 자동으로 마인크래프트에서 불러오도록 하겠습니다. 월드를 만들 때 행동팩을 꼭 적용을 해주세요. 활성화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방법은 간단합니다. 아, 바로 명령어 function을 하면 되는데요. 여기에 만들어 놓은 이 명령어들이 이렇게 있다는 것이죠. 이게 바로 건물들의 그냥 이름입니다. 근데 이걸 바로 실행하면 이게 약간 위치가 안 맞아요. 어, 내가 지으려고 하는 것보다 한 세 칸 정도 위에, 어, 사니까 삼 정도 올라가서 칠에서 하면은 이게 제대로 만들어지더라고요. 딱 요 높이. 굉장히 쉬워요. 그래서 어, Ancient Temple 요거를 실행하면 아, 이렇게 만들어지죠. 자, 근데요, 이게 어 잘렸네 이게 아니라 지금 보니까요, 그 뒤에 게 또 있죠. 그 위층이 또 만들어지고요. 그 다음에 또 그 위층이 만들어집니다. 네, 엄청나죠? Military ship이라는 게 있어요. 군함이죠. 마치 structure block하고 비슷하다라는 생각이 들죠. 근데 이거는 이미 저장된 거니까 그대로 쓸 수 있다는 거. 보트 볼까요? 음, 작네요. 중세 게이트. 오, 성벽이죠. 하우스. 좀 특이하게 생겼는데요. Medieval stable. 마구간이네요. 그 다음 타워. 약간 감시탑 이런 느낌이에요. 타워 사. 아, 요건 좀 높은 거. Windmill. 풍차. Turtle Island. 오, Turtle Island. Gas station? 주유소죠. Factory가 있네요. Factory. 공장. Witch house. 마녀의 집이네요. Viking ship이 있네요. Viking ship입니다. 스핑크스. 엄청 크네요. 스핑크스입니다. 탱크죠? 오, 탱크입니다. Train station. 기차역입니다. Survival house가 되게 많은데요. Survival house. 집이네요. Survival house. 집. Small castle. Small castle. 작은 성입니다. Small submarine. 작은 잠수함이네요. Plane. 비행기입니다. Observatory. 야, 관측소입니다. 이건 배경까지 있네요. 관측소. 자, Mississippi steamer. 어, 배네요. 부서진 배. 부서진 배. Magician Tower. 마법 타워인가요? 마법 타워입니다. 자, 그럼 이 많은 건물들이 어떻게 만들어진 것인지 행동팩을 한번 볼게요. 이 행동팩을요, zip 파일로 바꾸고요.
괜찮아요. 압축을 풉니다. 자, 그러면 들어가 볼게요. 여기에 function, 여기에 건축물들이 나와 있죠. 자, 그래서 Arabian House 이걸 눌러보면 저는 노트패드에 연결을 해놨고요. 아, 보세요. 예. 이런 필이라는 명령어들이 아, 정말 장인정신으로 한 땀 한 땀. 야, 이거 어떻게 한 땀 한 땀 해가지고 엄청 기네. 이렇게 많은 것으로 어, 만든 거라는 얘기죠. 자, 그래서 어쨌든 여러분들은 여기에서요, 이렇게 건축물의 이름을 확인한 다음에 내가 필요한 건물들을 어, 명령어로 불러내면 되겠네요. 자, 오늘은 건축물 행동팩 하나를 소개시켜 드렸는데요. 제가 출처를 남겨 놓을 테니 여러분들도 잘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스티브 코딩의 상민쌤이었습니다. 다음 시간에 봐요. 안녕.